나이스. 일단 민트까지는 뭐 뒤로 뭐 이지하게. 근데 무조건 뒤로 와야 되는, 뒤로 못 오는 곳들은 이제 앞으로 가야 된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도 저거 아파트먼트 할 때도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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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가는 발판. 어, 잠깐만, 나 저기 발판 있는 줄 알았어. 잠깐만. 어, 이거 이제 그거잖아. 사다리. 오케이. 아, 뭐 너무 이지하네. 이제 그, 이거 어디지? 아, 여기구나. 오케이. 음, 잠깐만. 내가 여기 오니까 생각나는 건데 그 두 칸인가 튀어나온 회오리 어떻게 하지? 몇 칸이야 이거? 잠깐만. 아까 다섯 칸이었잖아. 아까도. 아, 어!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이씨, 또 떨어졌어. 아, 다시 위에서 뭐야? 다시 위에서 봐요. 오케이, 여기 왔는데 이거를 뒤로 어떻게 하지? 어! 됐다. 아! 아, 아, 근데 저거 어렵다. 너무 어렵다. 아, 제가 저거를 그냥 가면은 또 악플 달겠지? 아닌가? 아, 근데 뒤로 가기 챌린지니까 뒤로 가야 되긴 하는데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참 많이 고민이 되네요. 어, 뭐야? 어? 원래 이랬나? 원래 이렇게 컸나? 뭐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보다. 아, 다시 왔다. 아까 전에 어, 오케이, 한 개 성공. 오케이! 나이스! 이걸 성공하노?
와, 뒤로 저거를 드디어 성공했다. 와, 겁나 어려웠다 진짜. 이렇게 사라지는 블럭. 좀 있으면은 아파트먼트 나올 테니까 이렇게 바꿔주고. 오케이. 드디어 이게 살짝 뭐래, 청록색? 청록색 도착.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오케이. 일단은 여기 성공했고, 아까 떨어졌던 곳은 이거는 뭐 똑같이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 오케이. 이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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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네. 몇 칸이냐? 다섯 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여섯. 너무 쉽고. 이거 다섯 칸. 오케이. 너무 쉽잖아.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건가? 아, 이제는 이제. 원래 잼못타 이렇게 쉬웠던가? 이렇게 뭐지? 어, 뭐 뒤로 가서 더 쉽게 느껴지는 건가? 더 어렵게 느껴져야 되는 건데. 오케이. 아, 아, 잠깐만. 어디 가야 되지? 이렇게 가면 되는구만. 오케이, 드디어 검은색 입성. 잠깐만, 이거 여덟 칸 메우리를 좀. 아, 뭐야, 너무 이지하네. 뭐야, 이게. 이지하고요. 잠깐만, 이게 뭐지? 세 칸? 세 칸은 뭐. 오케이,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제발. 오케이. 이렇게 와 주고. 이거는 뒤로 될 것 같아. 오케이. 뭐야? 검정색 밟으세. 어, 떨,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떨어진 줄 알았다 진짜. 심장 쫄깃했다. 뭐야? 아, 이거 빙글빙글 도는 그거. 어, 잠깐만. 야, 이거 뒤로 갈 수 있다고? 야, 뒤로 못 가잖아 이거. 뒤로 못 가요. 아, 네, 이거 뒤로 못 가는 거라서.
이쪽으로 가지고 이제 뭐가 있지? 아, 여기구나. 오케이. 여기서 이제 사다리 타줘야 되거든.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아, 야, 잠깐만. 나 체력 좀 채우고 가야 되겠다. 아, 체력 채워야지. 체력 채우고. 오케이. 다시 다 채워졌다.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아, 체력 안 채우고 가도 되는 거네. 그냥 한, 한 대도 안 맞고 가버리네. 너무 쉽다. 어? 오케이. 아, 잠깐만. 거의 나왔어. 나 손이 너무 떨려. 우와. 후. 후. 이게 뭐지? 이렇게 와주고, 이렇게 와주고, 뒤로 가자. 거의 다 깼다. 거의 다 깼다. 거의 다 깼다. 에, 거의 다 깼다. 사요나라 구간 진입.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어, 어. 나이스, 깼다. 예. 깼다. 나이스. 이거를 깨네. 아, 뒤로 가기 챌린지 성공. 예. 자, 잼못타 타워 하면은 사요나라가 빼놓을 수 없죠. 근데 뒤로 가기 챌린지가 뒤로 사요나라 간다. 시작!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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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뒤로 가기 챌린지니까 마무리는 뒤로, 뒤, 제 뒤통수 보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 아, 성공.